네, 이 RFID 리더기에 여기 보이는 이 보안용 RFID 스티커를 이렇게 인식을 시키면 근로자에게 출퇴근 카드가 발급된 것입니다. 네, 그럼 실제로 저와 함께 스마트일보 웹 관리 시스템에서 근로자에게 출퇴근 카드를 발급하는 것을 해볼 텐데요. 자, 근로자 관리 메뉴로 접속을 합니다. 그리고 홍길동이라는 근로자를 선택을 하고, 자, 회원번호를 선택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회원번호를 선택한 상태에서 근로자에게 발급해줄 보안용 RFID 스티커를 RFID 리더기에 인식을 시킵니다. 그러면 자동으로 회원번호를 인식하고 저장까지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관리자분께서는 발급한 보안용 RFID 스티커를 근로자의 휴대폰에 부착하여 투명하고 정확한 근태 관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